제가 오늘 들은 이야기가 있습니다. 어, 삼십 대 초반의 남성이 어, 여성을 어디서 만나야 되나요? 이런 질문을 한 거예요.
음, 맞아요.
그랬더니 결혼한 남성이 그분한테 무슨 얘기를 했냐면, 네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너를 싫어해도 그 사람한테 매달려. 네 마음에 든다면 라고 답을 하는 거예요. 근데 저는 음, 물음표가 생겼어요. 그 상대가 나를 싫어하는데 내 감정만 중요하다고 그 사람한테 매달리는 게 맞을까?
그거 스토킹이에요.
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<laughs> 그러면 어, 반대의 생각이신 거죠, 저처럼.
네.
음, 내 감정도 중요하긴 하지만 상대분의 감정도 중요하기 때문에
근데 있어요. 넘어가시는 분들 있잖아요.
몇 번 찍어서 어, 네.
네, 그거는 그 여성분이 심신미약일 때 가능해요.
어,
근데 심신미약이신 분 만나고 싶으세요? 그럼 굉장히 힘들 텐데, 삶이 힘들어질 텐데요. 우울증 있고 막.
음. 근데 확실히 나는 그렇게 마음이 안 가는데 상대가 내가 좋대. 그래서 여자분이 아 그래 노력이 가상해서 음, 그래 저 정도 나를 좋아해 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만나봐야지 하고 만남을 시도했어.
음, 음, 음.
그때 그렇게 뜨겁게 끓어오르지 않아요.
그쵸. 뜨거운 거 없죠.
내가 왜 만나고 있지?
그쵸. 시간 낭비하는 것 같은데 이러면서.
이런 생각이 들어요. 네.
근데 그러다가 좋아지는 경우도 가끔 있긴 하지만 좀 힘든 것 같아요.
그냥 미지근한 단계.
맞아요.
그냥 더 좋은 사람이 생기면 언제든 다른 사람한테 갈 수 있는 그런 상태죠.
언제든지 가죠. 맞아요.
내가 중요한 것 같아요. 내 감정이.
맞아요. 내가 좋아야 돼요.
네. 네.
남자든 여자든 내가 좋아서 만나야 오래 가죠.
같이 좋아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는 건 사실 되게 어렵거든요.
그쵸.
어, 그러니까, 그러니까 결혼이 어려운 거야. 그래서 많이 만나봐야 돼요.
맞아요. 제발 좀 많이 좀 만나보세요.
왜 이렇게 자꾸 생각나죠?
<laughs> 진짜 제발 왜 이렇게 많이 안 만나시지?
노블레스뷰 고마워요. 사랑이란 말은 쉽게 꺼내지 못했지만 함께 걷는 길에 이제는 익숙해졌죠. 정해진 건 하나 없었고 계획도 없던 그 하루, 그곳에서 만났죠. 노블레스뷰에서.